예, 성도의 교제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인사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당신에게 지혜가 되시고 위로가 되십니다.
성령님께서 당신의 지혜가 되시고 위로가 되십니다.
네, 그 축복대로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지혜도 얻고 험한 세파 가운데서 위로와 소망도 누려가는 귀한 강림의 모든 가족들 되길 축복합니다. 예, 주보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가 금요일마다 성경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강의 참으로 열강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강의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워지고 힘과 지혜를 얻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길 축복합니다. 또 줌으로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 있어서 아주 명쾌하고 좋은 강의니까 귀한 강의 가운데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지난 주중에는 한인회에서 또 어른들을 위주로 이렇게 섬겨주셔서 작은 선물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되었는데, 우리 교회를 포함하여서 여러 사회 단체들이 지역사회와 이민사회를 잘 섬기고 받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많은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밖에 모든 광고사항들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주중에 덕포드 온타리오 총리가 광고를 하나 했는데 교회와 관련된 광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고 하면은 교회 마당 주차장에서 5명까지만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직도 이렇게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교회를 위하여서 속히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오기 위하여서 이 땅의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신 분 찬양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다시 한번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지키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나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나 인도해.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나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나 인도해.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돌봄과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기를 소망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약속의 자녀들이 이 시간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되어 주시고 예수님은 친구 되어 주시고 성령님은 세상을 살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지혜가 되어 주시어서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저희들 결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알게 모르게 일마다 때마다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감사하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육체를 갖고 또 질고 가운데 있는 그러한 교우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시켜 주시어서 이 어려운 때 몸도 하나님 앞에서 강건함을 덧입고 회복되는 약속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기업의 어려움 가운데서 직장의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만나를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까마귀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공급하여 주시면 채워주시는 것을 믿사오니 그 하나님의 풍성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서 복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우리의 모든 미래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기업의 미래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의 미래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의 앞날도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 가운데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복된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물이 온전히 주님의 나라와 섬김을 가운데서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 기뻐 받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우리 하나님, 우리 성령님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누려가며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